쉬기 선택하겠습니다.
사백만 원 받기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DBInc 하이텍 정보 서비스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유선 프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인턴으로 입사한 후 정규직으로 전환되어 약 일 년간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하이텍 정보 서비스팀은 고객사인 디비하이텍의 생산이나 경영과 관련된 여러 시스템 개선과 개발 요구사항을 처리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저는 현재 구매 물류 관련하여 에스에이피 시스템 운영 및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의 업무 목표는 고객사의 효율적인 구매 물류 프로세스를 에스에이피로서 구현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에스에이피 프로그래밍 언어인 아밥을 활용한 개발 능력, 엠엠 모듈 프로세스에 대한 이해, 그리고 고객사의 요구를 정확히 이해하고 시스템에 반영할 수 있는 소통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에스에이피 엔지니어 직무의 경우 에스에이피 시스템을 통해 기업의 다양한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경험할 수 있어서 업무 영역을 넓히는 데 유리한 것 같습니다. 또한 고객사의 문제나 요구사항을 함께 해결해 나가면서 실질적인 성과를 같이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다양한 시스템과 얽힌 문제들을 해결해야 될 때 조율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특정 기술 스택을 충분히 익히고 실무형 프로젝트 경험을 쌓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에스에이피 시스템 프로그래밍 언어인 아밥을 익히기 위해서 관련 교육을 수강을 했고, 특정 제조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을 모티브 삼아서 교육생들끼리 프로젝트를 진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분야에 대한 열정과 전문성을 어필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DBInc에 입사하기 위해서 직무와 관련된 전문성을 강화하고 이를 실무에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에스에이피 모듈 자격증을 취득했고 에스에이피 관련 프로젝트와 학습을 통해서 실무에 바로 활용 가능한 역량을 갖췄음을 어필했습니다. 특히 제가 진행한 프로젝트가 제조회사를 모티브로 했다는 것이 고객사의 하이텍의 업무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할 수 있게 했습니다. 가장 만족스러운 점은 직원 교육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사내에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지원이 제공돼서 업무 역량을 꾸준히 키울 수 있고 필요하다면 외부 교육에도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도록 장려하는 분위기라서 성장하려는 욕심만 있다면 아주 만족스러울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팀원들 간의 끈끈한 유대감과 따뜻한 분위기를 가장 자랑하고 싶습니다. 특히 팀원들 간의 소소한 즐거움으로 가득한데, 예를 들면 냉장고에는 항상 다양한 아이스크림이 가득 차 있어서 즐거운 간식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따뜻한 팀 문화 덕분에 장기 근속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하이텍 정보 서비스팀이 얼마나 좋은 팀인지를 잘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하이텍 정보 서비스팀의 닥터 슬럼프 아리입니다. 안경을 쓰고 업무하는 모습이 닮기도 했지만 아리가 원래는 집안일을 돕기 위해서 만들어졌는데 과한 힘과 호기심으로 의도와는 다르게 가끔 소동을 일으키는 캐릭터라는 점이 저와 닮았다고 생각해요. 저도 일이 생기면 이것저것 배우려다가 가끔 방향을 잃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팀원들께서 잘 다독여주시고 도와주셔서 앞으로는 제 역할을 톡톡히 해내는 닥터 아리가 되고 싶습니다. DBInc는 성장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완벽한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도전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기보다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DBInc에서 여러분들이 큰 성과를 이뤄내기를 기대합니다. 화이팅! 쉬기 선택하겠습니다.
사백만 원 받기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사백만 원 바뀌면 답변이 바뀔 것 같아요.
그러면.
수지타산이 좀 안 맞아서.